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실은 기획력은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경험을 열심히 해서 뭐 분당 신도시, 무슨 뭐, 응? 어디 뭐 이렇게 산업단지, 예, 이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 왔으니까 이런 것들을 기획을 하고 만들었던 경험들이 이제는 한 국가, 전 세계의 한 국가들을 이제 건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나라 30대 대기업 충분합니다. 대기업이 왜 대기업이 됐느냐? 여러분 뭐 이렇게 하느님은 뭐 할 일이 없어서 저 대기업을 만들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기업은 그 역할을 반드시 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기업 하나는 세계적으로 나가서 이 국가들을 경영을 할 수 있는 모든 조직들이 이미 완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전공을 행정학을 했는데 이 조직이라는 것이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지금은 한 개인으로 말하면 별로 힘이 없어요. 많지 않은데 이게 조직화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70% 성장을 했다라는 것은 국가 조직, 그 다음에 경제 조직, 그 다음에 종교 조직, 이러한 조직들이 다 완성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제 조직에서는 또 30대 대기업, 이 30대 대기업은 각 그 파트별로 이 경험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장을 시키면 모든 이 기획이 다 가능해요. 우리나라는 그런 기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을 해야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훌륭한 기구를 가지고 있고, 아무리 훌륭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훌륭한 이 머리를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사용을 하지 않으면 이게 녹이 슬어요. 녹이 슬으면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제가 제 주변에 이제 그 기라성 같은 훌륭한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뭐 한 회장님 이런 분들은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이에요. 이게 이 관상을 봐도 제가 참 지성인입니다. 예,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이니까 머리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또 하버드 대학에 유학 갔다 오신 분이에요. 또 뭐 이렇게 또 우리 황 사장님은 또 서울대 또 이렇게 정외과 출신이에요. 이런 분들이 애기하고 놀아. <laughs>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이 탁월한 지식인들이 선생님 요즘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이제 좀 있었다가 좀 이렇게 구력이 좋았다가 요즘에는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대답을 안 하세요. 이제 비밀이야.
<laughs> 근데 이분들이 이제 학벌이 다 최고 학벌이에요. 그리고 애기들하고 놀아요. 애기들. 애기들은, 손주들은, 이렇게 손주들을 이렇게 보는 거는 서울대까지 나올 필요가 없어요. 그냥 초등학교 나와도 잘 키웁니다. 애정만 있으면. <laughs> 유학 갔다 올 필요도 없어요. 참 이게 이제 그 시골에서 이 농사 짓던 분들도 이 손주들 잘 키워요. 그 탁월한 머리와 이 모든 이 경험과 이 지식들이 손주 키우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손주들하고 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카카오 스토리에 보면 다 애기들, 이게 본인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다 손주들하고 놀고 있는 그 희한한 사진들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고, 심지어는 <clears throat> 요즘에는 우리 손주가 너무 이뻐서 똥냄새도 구수하다. <laughs> 똥냄새도 구수하더라고. 막 그렇게 얘기들을 하더라고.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내가 할 일이 없다라는 거를 증명을 하고 내가 무능력하다, 내가 한심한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대학 졸업장이 아이들을 공부하는 이 이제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다 키울 사람이 있고 요즘 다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요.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유학까지 갔다 오고 이렇게 손주하고 놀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요즘 손주들이 참 이쁘죠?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주가 밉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 어린애들 너무 이쁘죠. 강아지도 너무 이쁘고. 요즘 왜 저희 사람들이 강아지, 요즘 저희 이제 여기 단지에서도 저녁만 되면 이제 강아지들을 이제 전부 데리고 나와가지고 이 강아지하고 다녀요. <clears throat> 스타필드, 여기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 그 백화점에 가보면 아예 백화점 안에 강아지를 데리고 들어올 수 있도록 그 시설이 그냥 강아지 편리하게끔 호텔처럼 잘 해놨습니다. 여러분 비밀 하면 제가 하나 또 말씀을 드릴까요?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경쟁을 하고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서 밀려나거나 만족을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손주하고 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질량이 상대방이 지금 질량이 커가다 보니까 이제 내 말이 안 먹히네? 서서히 밀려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이렇게 어울릴 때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팍 곧바로 공격이 들어옵니다. 사람들은 이게 날카롭고 수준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곧바로 나를 평가를 하게 됩니다. 따지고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내 말을 안 듣고 또 내 얘기를 안 들어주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요. 사람은. 내 뜻대로 되질 않아. 왜 내 뜻대로 되지 않냐? 내가 그 사람보다 높지 못하고 내 이 질량이 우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의 그 질량과 수준과 이런 것들을 순하게 받아들이면 이런 상대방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어서 결국은 이제 사람하고 못 놀아요. 사람하고 노는 건 너무 힘들어. 사람하고 노는 건 내 질량에서 너무 힘들면 뭘 선택하냐? 강아지를 하고 놉니다. 강아지. 강아지하고 놀고 고양이하고 놀아요. 왜냐? 강아지하고 고양이는 내 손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고양이 엄마, 강아지 아빠, 엄마 이런 이제 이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강아지가 사람보다 더 중요하게 느껴져서 장례식도 이제 뭐 큰 돈을 들여서 장례식도 치러주고 그 펫샵에 가보면은 강아지 유모차까지 이렇게 비싸더라고요. 10만 원, 20만 원. <laughs> 여러분 <laughs> 강아지 유모차가 아무튼 10만 원, 20만 원씩 아니 그 정도 가격, 그 사이에 가격으로 아마 형성이 되어 있고 뭐 옷도 비싸고 이제 이게 아주 사람한테 쏟을 수 있는 에너지가 강아지한테 전부 가다 보니까 지금 강아지를 떠받들고 사는 형국이 되어 있습니다. 강아지가 귀엽지 않다는 게 아니고 저도 강아지 좋아합니다. 그런데 강아지는 강아지처럼 키워야지 되거든요. 강아지가 사람을 능가하게 되면은 본인이 이제 그렇게 수준이 바뀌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실을 잘 모르니까 내가 왜 강아지를 끼고 도는지, 응? 사람보다 강아지한테 왜 강한 집착을 느끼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이제 그 강아지가 이제 그 사람보다 더 소중하게 돼서 이제 강아지가 내 가족이 되고 사람은 내 가족이 될 수 없어요. 사람하고는 못 살아. 강아지하고는 사는데. <laughs> 내 수준이 사람하고는 못 사는 수준이고 강아지하고만 사는 수준이 되는 겁니다. 우리들의 수준이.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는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는 <clears throat> 그런 모순된 너무 이상하게 변질된 이러한 그 사회적 병리 현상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이제는 본연의 해야 될 일을 찾아야지 되고, 그러한 일을 하는 데는 제일 앞장서야지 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대한민국 지식인입니다. 저 밑에 이제 하루 먹고 하루 일해서 하루 먹고 사는 노동자들은 그러한 생각을 하기에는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참 걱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각을 하기 힘들고, 또 저기 또 이제 그 대자 붙은 그 현직에 계신 분들, 이분들도 바빠요. 당사자가 되다 보면 잘 생각이 안 나요. 몰라. 그날그날 결제하기도 바빠요. 지금 기업체 오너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생각을 하면서 전체를 관조할 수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누구냐면 그 바로 밑에 있는 이 지식인들, 지식이 꽉 찬 이 옥수수 알처럼 지식이 꽉 찬 이 지식인들이 사회를 분석하고 사회를 연구하고 우리가 근본적으로 전체를 왜 경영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할 줄 아는 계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 지식인들이 어떠한 자세가 필요하냐면 <clears throat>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위대한 사람이 되려면 위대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음 자체도 거룩하고 위대한 마음을 가져야지 돼요. 위대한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아주 사사로운 마음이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려면 자기의 그 사적인 욕망, 우리의 그 저급한 욕망을 제어를 하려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자신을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가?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가? 우리 자신의 모습부터 봐야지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런 이 사고방식에 젖어서 이런 상식의 틀에서 내 자신을 보지 못하는 한 혼수 상태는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이제 시에서 우리 자신을 모르면, 나를 모르면 혼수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상대를 모르면 대책이 없어요. 상대를 모르는데 어떤 대책을 세울 수가 있겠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현재는 또 이것도 저것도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는 아리송해, 아리송해 이런 상태가 지금 <clears throat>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시에서 각 상태를 이렇게 제가 그 표현을 해놓은 거를 여러분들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혼수 상태인지, 진실로 혼수 상태인지, 내가 무엇을 아는지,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해서 조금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 자신을 개조할 수 있겠습니까? 응? <laughs> 이게 지금은 이 천지개벽하는 시대라서, 응? 아무리 내 자식을 낳아준 배우자라 그래도 조강지처, 아무리 조강지처라 그래도 아니면 아닌 거기 때문에 이제는 점점 바꿔져요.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되는데, 자식? 이것도 여러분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시대가 점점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애들이 애를 안 낳잖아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애를 안 낳는 원인이 뭔데요, 여러분? <laughs> 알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들이 본인 상태를 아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 자신부터 바꾸려면은 우리 자신의 이 마인드가 깨끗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일단 모순부터 하나하나 제거를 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부분을 한꺼번에 바꿀 수는 없어요. 한꺼번에 이 어마어마하게 오랜 기간 살아온 이 습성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하지만 한번 노력을 하면은 한꺼번에는 못 바꾸더라도 서서히 바꿔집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한 3일 동안 또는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침묵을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 동안 비방을 한번 하는 거를 일주일 동안만 여러분들이 스톱을 한번 해보세요. 대신 하든가 또는 일주일 동안만 내가 하고 있는 말을 녹음을 한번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틀어보세요. 이제 수준이 다 나오거든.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부분을 얘기할 수 없어요. 우리가 농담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담패설. 보니까 음담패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과연 농담일까요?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얘기할 거리가 있으면 음담패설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얘기할 거리가 없으면 내가 과거에 뭐 했는데 군대 얘기 맨날 하죠. 다른 위대한 얘기가 없어. 스토리가. 그러면 맨날 내가 군대에 가서 화려했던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봤자 군대 얘기거든요. <laughs> 여러분, 그 위대한 일들이 결코 먼 데 있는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시작해야만 됩니다. 다른 탈출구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괜히 드리는 게 아니고 다른 더 쉬운 일이 있으면 더 쉬운 일을 하죠. 원래 이제 쉬운 일부터 원래 어려운 일대로 진행이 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은 그러한 세계 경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